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양떼를 떠나서 길 잃어버린 나 목자의 소리 싫어서 먼 길로 나갔네. 방탕한 이 몸을 큰 불효 행하여 아버지 음성 실어서 먼 길로 나갔네. 양 잃은 목자는 그 양을 찾으러 산 넘고 강을 건너며 사막을 지났네. 갈 길을 모르고 나 지쳐 있을 때 그 목자 마치 나타나 날 구원하셨네. 내 목자 예수는 날 사랑하셔서 그 피로 나를 씻으사 온전케 하셨네. 길 잃은 양 찾아 큰 위로 주시고 그 우리 안에 이끌어 늘 보호하시네. 양떼를 떠나서 맘대로 다녔네. 나 목자 음성 들으며 그 길을 따르리. 나 이제 후로는 방황치 않으며 내 아버지의 집에서 영원히 살겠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와 같이 깊은 잠에서 깨워주시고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깊은 심령 위에 말씀하소서. 아버지의 목자의 그 음성이 전달되게 하여 주옵소서. 길 잃어버린 많은 심령들이 주를 알지 못하여 유리하고 방황하나이다. 이 한날 우리가 길 잃은 자 되지 아니할 수 있도록 말씀을 통하여 길을 내시고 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붙들게 하시며 이 한날도 하나님 품에 거하는, 하나님과 함께 지내는 하나님과의 동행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말과 행실에 악한 것이 없기를 원합니다. 죄의 열매가 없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어서 악에게 지지 않게 하시고 선을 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살펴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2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2장 말씀 함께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통독합니다. 내가 다시는 너희에게 근심 중에 나아가지 아니하기로 스스로 결심하였노니 내가 너희를 근심하게 한다면 내가 근심하게 한 자밖에 나를 기쁘게 할 자가 누구냐. 내가 이같이 쓴 것은 내가 갈 때에 마땅히 나를 기쁘게 할 자로부터 도리어 근심을 얻을까 염려함이요 또 너희 모두에 대한 나의 기쁨이 너희 모두의 기쁨인 줄 확신함이로라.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썼노니 이는 너희로 근심하게 하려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근심하게 한 자가 있었을지라도 나를 근심하게 할 것이 아니요 어느 정도 너희 모두를 근심하게 한 것이니 어느 정도라 함은 내가 너무 지나치게 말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이러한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서 벌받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너희가 범사에 순종하든지 그 증거를 알고자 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너희가 무슨 일에든지 누구를 용서하면 나도 그리하고 내가 만일 용서한 일이 있으면 용서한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 앞에서 한 것이니 이는 우리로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 계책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노라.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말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랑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깨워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강화되어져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뜻이 결정되어지고 그 뜻에 합당한 의지가 수반되어 우리가 말과 행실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열매를 거둠이 위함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때에 이와 같은 믿음의 역사로, 은혜의 역사로 그러한 일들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도 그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인지, 우리가 그 하나님 안에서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기대해야 하는지 발견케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같이 보실까요? 어떻게 시작되고 있습니까? 내가 다시는 너희에게 근심 중에 나아가지 아니하기로 스스로 결심하였노니 내가 너희를 근심하게 한다면 내가 근심하게 한 자밖에 나를 기쁘게 할 자가 누구냐? 내가 이같이 쓴 것은 내가 갈 때에 마땅히 나를 기쁘게 할 자로부터 도리어 근심을 얻을까 염려함이요 또 너희 모두에 대한 나의 기쁨이 너희 모두의 기쁨인 줄 확신함이로라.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썼노니 이는 너희로 근심하게 하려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지금 1절부터 4절 말씀에 이를 때까지 무엇이 각 절에서 반복되고 있습니까? 근심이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죠. 나는 누군가를 근심시키고 싶지 않고 나는 누군가가 평안하기를 바란다. 나는 누군가가 나로 인해 근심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기쁨이 넘치기를 바란다. 그러면서 그 맥락에 무엇이 있습니까? 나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상대방을 근심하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무엇 때문일까요? 이 말씀의 요지는 이 글의 수신자들이 사도의 이 편지를 받아보고 낙심할까봐, 절망할까봐, 즉 자신들의 그릇됨이 그 서신을 통해 드러남으로써 자신들의 그 부도덕함이, 믿음 없음이, 연약함이 드러남으로써 혹 마음에 상처 입을 것을, 그 마음이 낙심되어질 것을 염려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기자가 선택한 방법이 무엇입니까? 4절 말씀에 보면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썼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 말은 무엇을 담고 있는 거죠? 나는 너희들이 나의 서신을 받아보고 절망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다. 크게 가라앉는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다. 나는 너희들이 진심으로 하나님을 바로 믿고 하나님 때문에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즉, 나는 너희들을 전혀 근심시키고 싶은 게 아니다. 나는 너희들이 신앙생활을 바르게 할 수 있기를 그 누구보다 간절히 바라기 때문이다 라고 지금 4절에서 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요체를 뭐라고 설명합니까? 사랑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너희를 근심시키기 위함이 아니라 너희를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자들이 기쁨 중에 거하기를 바라기 때문이다. 무언가 눌리게 만들고 무언가 걱정에 붙들리게 만들고자 함이 아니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어지는 말씀을 볼까요? 조금 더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근심하게 한 자가 있었을지라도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이 아니요 어느 정도 너희 모두를 근심하게 한 것이니 어느 정도라 함은 내가 너무 지나치게 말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이러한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서 벌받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라고 되어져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무엇도 함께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지금 자신의 삶을 이 기자는 뭐라고 말했습니까? 우리가 1장을 살펴본 어제에 무엇을 깨달았죠? 이 글을 쓰고 있는 기자가 죽을 것 같은 심한 고난을 당했다라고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이 기자를 애정하는 자들은 나에게 그 애정하는 대상이 죽을 고비를 넘겼다는 그 말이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한편으로는 애정하는 마음 때문에 안타깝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셨어야 하는데 라는 마음으로 안타깝겠죠. 또 우리가 그를 위하여 더 많이 기도하지 못한 것이 안타깝겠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애정하는 대상이 그와 같이 큰 일을 당했다는 것은 마음이 굉장히 눌릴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런데 그가 한 말이 뭐예요? 내가 그런 일 당한 것이 너희들에게 근심거리 되어지기를 원하지 않는다. 오히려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 내가 이러한 심한 고난을 당한 것은 하나님께 바로서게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조치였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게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였다. 육체적으로는 곤고하고 마음적으로는 곤고해도 하나님 만난 그 순간 그 모든 것이 나에게 족쇄가 될 수 없었다. 나는 하나님 때문에 이 일을 통하여 신앙 안에서 큰 자유를 누리게 되었다. 큰 기쁨을 누리게 되었다. 그러면서 그 논점을 어떻게 흘려보냈습니까? 내가 그런 큰 하나님의 위로를 얻게 된 것은 그 자비의 아버지께서 나에게 모든 위로의 그 하나님께서 충만한 위로를 주신 것이다. 격려를 주신 것이다. 그러면 나에게 이 기적 같은 일들을 왜 허락하셨느냐? 너희를 위함이다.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대단하신 분인지, 얼마나 우리를 알뜰히 살피시는지, 얼마나 역사하시는 힘이 큰지 너희들에게 알게 하시기 위함이다. 그래서 나의 고난과 더불어 너희들도 너희들의 삶의 고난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붙들어 준 것처럼 너희들도 붙들어 주실 줄로 안다. 그러니 심한 고난을 혹시 겪게 되더라도 뭐하지 말라? 흔들리지 말라. 소망 중에 있어라. 위로의 하나님을 기대해라. 너희들도 하나님만 의지하기를 바란다. 뭐 이러한 맥락으로 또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근심의 이유를 두 가지 측면에서 우리는 살펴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어지는 말씀도 볼까요? 구절을 보세요. 너희가 범사에 순종하는지 그 증거를 알고자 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라고 되어져 있어요. 그럼 화제가 또 무엇으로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는 겁니까? 너희들의 신앙이 바른지, 혹 고난 앞에서 너희들이 무너진 것은 아닌지, 유혹 앞에서 너희들이 쓰러진 것은 아닌지, 잘 믿고 있는지, 제대로 믿고 있는지 내가 너희들의 신앙을 점검하기 위하여 이 글을 썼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그러한 이야기가 무엇하게 만들 수 있어요? 상대방을 근심하게 만들 수 있겠죠. 왜? 바른 신앙에 대한 이야기가 결국 어떠한 상태가 되니까 나의 바르지 못함을 드러내는 상태가 되어질 테니까 그 글을 읽노라면 나의 치부가 드러나니 그 마음이 어찌 눌리지 않겠냐고요. 어찌 걱정이 되지 않겠냐고요. 어찌 근심이 되지 않겠냐는 거죠. 그러니까 바른 신앙에 대해서도 근심을 접목시킬 수 있고 애정하는 대상이 심한 고난을 당했다라는 것이 또한 근심거리가 될 수 있고 이러한 두 갈래의 큰 측면에서 이 글의 수신자들이 아무쪼록 근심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기자의 사랑을 경험하는 그러한 신앙의 아름다운 열매로 이어지기를 바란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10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무슨 일에든지 누구를 용서하면 나도 그리하고 내가 만일 용서한 일이 있으면 용서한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 앞에서 한 것이니 이는 우리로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 계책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로라. 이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즉 교회 공동체와 그 공동체의 구성원인 성도들이 믿음을 이탈하도록, 신앙을 이탈하도록 만드는 술수가 뭐냐? 사단의 계략이다. 그 사단의 계략에는 아까와 같이 고난이라는 것이 틈을 타더라. 틈을 타더라. 그 고난을 틈타서 개인의 신앙을 무너뜨리기도 하고 공동체의 바른 신앙을 무너뜨리기도 하더라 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사단의 전략에 대적하기 위한 바른 신학의 정수가 어디에 담겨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의 마지막 절인 17절에 담겨져 있습니다. 17절에 뭐라고 되어 있나요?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한 말씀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17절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라는 얘기죠. 왜요? 이것이 1장의 내용과 딱 짝을 이루잖아요. 심한 고난 중에도 그는 어떻게 표현합니까? 구조를 보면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삶의 제일 원인을 어떻게 찾아요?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찾아요. 이 표현만 있는 것이 아니죠. 위로의 하나님을 어떻게 설명합니까? 3절과 4절을 보면 어떻게 설명하죠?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것이니라. 여기도 무엇처럼 말해요? 받은 것 같이 말해요. 1장 내용과 2장 내용을 종합해 보면 17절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무엇이다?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라는 단어다. 그리고 이 말씀을 이 2장에서도 어떻게 수식합니까? 12절부터 직전까지의 16절 말씀을 살펴보면 그 맥락을 보세요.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하나님께 받은 자들이 감당한다. 그렇게 짝을 지어서 가는 거잖아요. 하나님 때문에 감당하는 것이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무엇이 강조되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라는 그 내용이 계속해서 강조되고 있는 거예요. 성도의 입술에는 그러니까 무엇밖에 없는 거죠? 은혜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 때문에 사명자가 되는 것이고 성도가 되어지는 것이고 사명자다운 삶이, 성도다운 삶이 그 하나님 때문에 우리의 삶의 열매가 되어진다라는 이야기잖아요. 스스로 감당하는 것도 아니고 스스로 견뎌내는 것도 아니고 그 하나님의 능동적인 살아서 역사하심이 결국 우리 안에서 생명을 불러일으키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만드시며 그 누려진 바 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를 통해 주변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퍼져간다라는 그러한 이야기인 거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근심에 묶이지 마시고 사랑에 묶이시기를 바래요. 하나님이 아닌 것에 묶이지 마시고 하나님께 묶이시기를 바랍니다. 삶을 풀어내실 때에 중요한 키워드가 무엇이냐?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즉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은 그 인식이 삶의 전반적인 모습 속에서 나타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와 같이 부르시고 말씀으로 우리의 길을 내시며 혼란하고 혼탁한 생각을 정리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모양으로 근심이, 저 모양으로 근심이, 이 모양으로의 눌림이, 저 모양으로의 걱정이 그렇게 우리를 사로잡습니다. 우리도 이 수신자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 기자와 다를 바가 없어서 그러한 우리들에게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라 하시고 그 사랑의 하나님이, 자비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위로를 주시듯 끊임없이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심을 알게 하셔서 내 삶에 하나님을 인한 안심과 하나님을 인한 기쁨이 회복되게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 한날을 지낼 때에 삶의 무게에 짓눌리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도우시고 하나님 붙드시는 복된 삶인 것을 깨닫게 하시며 사단에게 속아 넘어가지 아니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